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3월 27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안전한 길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출애굽기 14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찬미가 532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옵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옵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명성 원치 않으며 즐겨 고난 길 가도록 나와 동행하옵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옵소서. 어두운 골짜기를 가며 험한 바다 지날 때 영원하신 천국 문에 주와 들어가겠네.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옵소서.
하나님은 섭리 가운데 히브리 백성을 바다 앞에 산악 요새로 이끌어 그들을 구원하며 자기의 능력을 보이셨고 압제자들을 현격하게 낮추셨다. 그분은 다른 방법으로 그들을 구원할 수도 있었지만 그들의 믿음을 시험하고 자기를 굳게 믿게 하려고 이 방법을 택하셨다. 사람들은 기진맥진하고 공포에 질렸다. 모세가 전진하라고 지시했을 때 만약 그들이 가만히 있었다면 하나님은 결코 그들에게 길을 열어주지 않으셨을 것이다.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 물을 향해 내려갔다는 것은 그들이 모세를 통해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는 증거이다. 그들은 자기 능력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고 그때 이스라엘의 전능자께서 바다를 갈라 그들이 걸어서 건너게 하셨다. 이 위대한 교훈은 모든 시대를 위한 것이다. 그리스도인은 위험에 둘러싸여 의무를 수행하기 힘들어 보이는 상황과 종종 맞닥뜨린다. 앞에는 파멸, 뒤에는 속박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듯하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은 분명히 앞으로 나아가라고 명한다. 어둠 저편을 꿰뚫어 볼 수 없고 발목에 차가운 물결이 느껴지더라도 우리는 이 명령을 따라야 한다. 머뭇거리고 의심하면 앞길에 놓인 장애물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다. 불확실의 그늘이 전부 걷히고 실패나 패배의 위험이 남아있지 않을 때까지 순종하기를 미루는 사람은 결코 순종할 수 없다. 불신의 마음은 장애물이 제거될 때까지 기다리면 길이 뚜렷하게 드러날 거야 라고 속삭이지만 믿음의 마음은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믿으며 전진하라고 용감하게 촉구한다. 이집트인들에게 어두운 장벽이었던 구름이 히브리인들에게는 흘러넘치는 거대한 빛이 되어 진영 전체를 비추고 앞에 놓인 길을 밝혀주었다. 이처럼 섭리의 손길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어둠과 절망이지만 믿는 영혼에게는 넘치는 빛과 평화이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은 사막이나 바다를 가로지른다 해도 안전한 길이다. 부조와 선지자 290페이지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두 가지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넓은 길이고 다른 하나는 가려는 사람들이 많지 않는 좁은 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는 넓은 길이란 그저 이 세상에 순응하는 길입니다. 그저 현실에 맞게 적당히 타협하면서 나와 내 가족들의 편안한 삶을 위한 길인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가라고 하신 길은 좁은 길입니다. 그 길은 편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보이지 않는 불확실함 가운데 발걸음을 내딛어야 합니다. 때로는 많은 수고들이 기다리고 있고 끊임없이 도전과 모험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려는 사람이 적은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그 길이 가장 안전한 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지요. 시편 23편 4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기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모든 길을 열어놓고 우리에게 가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때때로 우리는 바다로 막힌 막다른 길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런 길을 마주하게 되는 이유는 첫 번째, 우리가 가던 길이 원래부터 마른 땅이 아니요 이미 하나님께서 홍해 사이로 열어놓았던 길을 그동안 우리가 걸어왔음을 깨닫게 하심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겸손하게 되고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하나님께 간구하게 하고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 같이 하는 그 믿음을 개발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처음에는 길이 보이지 않는 망망대해처럼 보이지만 낙심하지 않고 끈질기게 기도하는 사람 앞에 그 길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과 수고의 좁은 길을 통과할 때 우리는 끊임없는 투쟁으로 곤비하고 크고 작은 상처로 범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이 고난의 풀무를 통하여 우리 안에 정금과 같이 단련된 믿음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소멸되어도 이것 하나만큼은 소멸됨이 없이 우리를 하늘로 인도하는 보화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삶이었고 믿음의 모든 조상들이 걸어갔던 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저희 모두가 편안함과 안락함을 추구하기보다 믿음의 좁은 길을 걸어가기를 선택하심으로써 이 세상보다 훨씬 좋은 상급을 하나님께 다 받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생과 수고가 뻔히 보이는 길, 저희는 가기 싫어합니다.
하지만 저희들에게 용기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저희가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으로써 주의 인도하심과 기적을 경험하고 그 길이 가장 안전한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대만에서 사역하시는 이기원, 이용숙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교인들이 합심하여 교회를 섬기고 새 신자를 위해 영적 리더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그곳의 사역이 부흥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